오늘은 두뇌 훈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며칠 전 뇌세포에 관해 쓰여진 책을 읽다가 매우 흥미로운 사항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인간의 두뇌가 좋은가 나쁜가는 뉴런이라 불리우는 뇌세포에 의해 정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도 익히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 수는 태어나는 순간에 정해져 버리며 그 후로는 증가하지 않는다고들 하는데 대충 백사십억 개 정도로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는 이십 세까지는 그대로 유지되지만 이십 세가 지나면 하루 십만에서 이십만 개씩 줄어져 갑니다. 그리고 삼십 세에서 사 퍼센트, 사십 세에서 팔 퍼센트, 오십 세에 십이 퍼센트 비율로 뇌세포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이십 세 이후 점차적으로 뇌세포가 줄어간다는 사실, 이것은 무엇으로 막을 수 없는 절대적인 현상입니다. 뇌세포 그 자체가 줄어들면서 두뇌의 기능도 따라서 둔해진다는 사실 또한 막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두뇌의 기능은 뇌세포의 수와 세포끼리의 네트워크의 좋고 나쁘고에 따라서도 결정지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뇌세포의 수가 줄어드는 만큼 네트워크를 치밀화하면 두뇌의 기능은 둔해지지 않을 것이며 좀 더 활발해질지도 모릅니다. 모 의과대학 교수가 찍은 젊은이와 노인의 뇌세포 사진을 보고 놀란 적이 있습니다. 젊은이의 것은 세포의 네트워크가 깨끗하게 연결돼 있었는데 노인의 것은 뇌세포가 수축, 세척, 세포끼리의 연결 부분이 조각조각 벌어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처럼 네트워크를 치밀화하기 위해서는 두뇌를 잘 사용해야 합니다. 두뇌를 사용하지 않으면 아무리 젊은이라 해도 머지 않아 노인의 것처럼 되고 말 것입니다. 깊이 사고하는 습관, 마음을 안정시켜 독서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의 하나입니다. 그러나 두뇌 사용법은 여러분 스스로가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두뇌를 사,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성공과 실패는 결정 지어집니다. 자, 여러분, 두뇌 훈련을 게을리 하지 맙시다. 세상은 두뇌 싸움입니다. 오늘은 두뇌 훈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